안녕하세요. 사고치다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노마드란 무엇인가 편입니다. 젊은 청년, 학생, 그리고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들을 위해서 진짜 내용과 이슈의 물타기 방지를 위해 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어떠한 정치적 그리고 저의 사익을 위한 내용이 아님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자, 디지털 노마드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마드는요, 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요, 바로바로 풀을 찾아 이동하고 먹을 것을 찾아 이동하는 유목민을 말합니다. 그럼 그 뜻은 첫 번째, 디지털 기기, 기술을 활용해서 시공간의 제약 없이 자유롭게 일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노마드란 이유가 붙은 이유가 이 두 번째인데요. 제한된 가치와 삶의 방식에 매달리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바꾸어가며 살아가는 사람을 바로 디지털 노마드라 불립니다. 그런데 요새는요, 유튜브 혹은 등등등을 통해서 여행 다니면서 인터넷으로 일하면서 편하게 사는 사람이라는 느낌의 뜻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 특히 학생들이 연예인 되고 싶어요가 아니라 저는 앞으로 디지털 노마드를 꿈꾸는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꽤나 많아졌습니다. 마치 젊은 세대의 한탕주의 또는 잘못된 직업관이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겐 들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디지털 노마드를 꿈꾸는 젊은이가 한심해 보이시나요? 혹은 그냥 허송세월을 보내는 것처럼 보이신다면 이렇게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로또, 복권에 당첨된다면 1등이겠죠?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아마도 편하고 일하지 않던가 혹은 그 돈으로 하고 싶은 것을 하며 살 거라고 말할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꿈은 아마도 45세, 50세 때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기 위해서 지금 참고 돈을 버시는 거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저녁이 있는 삶을 위해 S대 졸업생들이 구급 공무원에 만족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녁에 있는 삶이라는 그 중요성이 커졌다는 정확한 철학이 있다면 맞는 삶이 아닐까요? 또한 좋아하는 것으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성공한 덕후, 그리고 덕업일치가 각광받고 있습니다. 덕후라는 이름이 이상해서 꺼려주신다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걸로 행복하게, 그것이 직업이라면 정말 행복할 수 있지 않을까요? 진짜로 디지털 노마드의 이해를 잘못한 젊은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탕을 노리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각자의 철학으로 꿈꾸고 계획하고 열정과 젊음을 바쳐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성세대들의 축적된 경험, 부를 잃을 수 없기에 지금 젊은 세대들이 찾은 가장 알맞은 삶의 방식일 수도 있습니다. 가진 자의 기준이 아닌 노력하는 사람들의 기준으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왓 디지털 노마드란 무엇인가 편이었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딱 눌러주세요.